안녕하세요. 원스홀릭의 패턴 공부방입니다. 오늘 그릴 패턴은 어, 지난번에도 이제 지난번 어, 원피스하고는 조금 느낌이 완전히 좀 다른 비에스, 뷔에스티 그 원피스를 그려봤는데요. 어, 한, 그, 이너웨어를 입고 그 위에 이제 입어주는 원피스인데 A라인으로 해서 간단하고 어깨는 어깨 끈이 조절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겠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간단하니까 아주 쉽게 그릴 수 있거든요. 시작 한번 해볼게요. 쓰시는 그, 저는 이미 여기 복사 벗겨 놨는데 쓰시는 기본 원형 있으시잖아요. 그거 벗겨 주시고요. 자, 원형에서 여기 지금 원래 목 파는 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센티미터를 재십니다. 여기를 센티미터를 재봐서 아마 칠 센티미터 나오신 분, 팔 센티미터 나오신 분, 뭐 개인마다 체형이 다 다르다 보니까 있으실 텐데, 여기를 저희 그 기초선, 원래 기본선이 이렇게 일단 연장선을 하나 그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구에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저는 여기 구 센티미터거든요. 구 센티미터 그 정, 아, 여기가 구 센티미터가 아니라 여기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한 구 센티미터에서 어, 목은 음, 원래 여기 목선 내려온 데가 아니라 기초선을 하나 연장선을 그려주시는데 여기서 옆으로 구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본인들의 취향에 따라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주시고 여기는 일 센티미터 나가줍니다. 이게 어깨예요. 어깨 끈이 여기 박혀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아래로 음, 십삼 센티미터 나가줬거든요. 여기하고 여기 목선 구 센티미터 되는 데를 일단 기초선을 일단 하나 쭉 연결합니다. 그리고 그레이딩자로 여기 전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갔는데요. 여기 자, 여기는 일 점 오 정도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여기 보면 자, 십삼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삼 센티미터 내려줬잖아요. 여기서 가슴선 찾아주는데 육 센티미터 내려와서 가슴선을 하나 쭉 연결해 주시고 여기 어깨 일 센티미터 나간데 여기랑 연결해 주세요.
기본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를 중심으로 했을 때 한 삼 등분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아래가 더 많이 훅 파질 수 있도록 그런 느낌으로 일단 그레이딩자로 정리를 해줄게요. 자, 여기 이렇게 해주십니다. 저는 여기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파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치마 기장이 좀 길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보이지 않아서 잘라서 보이도록 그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가슴선에서 여기 육 센티미터 내려온 선에서 저는 기장을 아래로 총 기장은 어, 가슴선에서 진동선에서 아래로 저는 구십육 센티미터 줬거든요. 그러면 키가 크지 않으신 분들 같으신 경우는 종아리에서 조금 내려가시거나 어, 종, 그 종아리 한 중간 정도 올 거예요. 이렇게 그리시고 가로선 칠십, 아니, 저 구십육 센티미터 되는 선을 찾아서 가로선 그려주시고 여기 그대로 음, 그, 그 우리가 아까 기, 그 기본 원형 있는 거 그대로 사각형 박스에 있는 그대로를 연장선을 하나 이렇게 쭉 그려주세요. 자, 여기 여기가 기본 원형이잖아요. 이걸 그대로 밑으로 그려주시고 바깥으로 삼 센티미터 점 찍어주시고 아까 여기 그 가슴선 여기 이 점과 쭉 연결하십니다. 바깥으로 삼 센티미터 나가주시고 요거는 곡자로 자, 여기 어, 뒷판 여기 옆선 꼭 재주시고요. 여기 보면 뒤 중심선은 골선이 아닙니다. 자, 트임인데 트임은 밑에서 아래로 저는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올려줬거든요. 여기가 뒤트임이 되는 거예요.
뒤트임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끈이 지금 조절할 수 있는 끈으로 들어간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박음질 하실 때 안단으로 해서 뒤집는 바느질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안단은 여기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떠주시고 여기서 여기서 아래로 십삼 센티미터 나가준 점 가로 여기가 안단이 되거든요. 이렇게 한 장을 더 떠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렵지 않으시죠? 자, 앞판, 앞판도 똑같이 여기 그 기본 원형을 제가 여기 그려 놓은 상태고요. 여기 목을 파지 않는 기초선에서 뒷판과 동일하게 저는 여기 구 점 구 센티미터, 이게 그 사이즈에 따라서 이거를 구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주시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걸 얼마큼 파주느냐에 따라서 어, 여기까지 구 센티미터 파주느냐에 따라서 여기 앞에 브이넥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가감하셔갖고 파주시고 앞쪽 옆쪽으로 일 센티미터 여기가 어깨 끈이 들어오는 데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 꼭지점 기역점에서 아래로 십삼 센티미터 동일합니다. 뒷판과. 그러면 구 센티미터 나간 점하고 연결하시고 저는 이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서 굴려줬거든요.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고요. 자, 아까 구 센티미터에서 옆으로 일 센티미터 나와준 선과 그리고 가슴선 찾아주셔야 되는데 십삼 센티미터에서 밑으로 육 센티미터 나간 선 찾으셔서 가슴선 하나 쭉 그려주시고 일 센티미터 나온 선과 여기 어, 기초선 하나 일단 그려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진동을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앞판 겨드랑이와 가까울수록 좀 많이 파준다 느낌으로 주셔서 그레이딩으로 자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서 육 센티미터 나간 데서 안단 아래로 십삼 센티미터 나간 선, 여기가 한 장 이렇게 더 떠주시는 거예요. 아래로 십삼 센티미터. 그러면 요렇게 두 장, 뒷판도 요렇게 두 장, 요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앞처짐에 그 제가 아까 뒷판 구십육 센티미터로 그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음, 쭉, 그리고 기초선 그대로 사각박스 일단 쭉 아래까지 그려주시고, 여기 가로선 뒷판과 동일하게 삼 센티미터 나가주시면 되고요. 앞처짐 여기 앞중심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나간 선을 하나, 연장선을 하나 쭉 그려주세요. 옆으로. 그래서 곡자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뒷판 옆선 그대로 재오셔서 저는 여기가 나왔거든요. 삼 센티미터 나간 선하고 가슴 진동 파주신 데에 거기 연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뒷판, 자, 앞파, 뒷판은, 음, 골선이, 중심선이 골선 재단이 아닙니다. 트임이 있으니까 골선 재단 하지 마시고요. 여기 앞판은 골선 재단. 요거 재단하기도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어깨선은, 어, 어깨 두께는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로 한 줄을 쭉 박으시고, 어깨를 제가 해보니까 음, 길이는 사십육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여기 사이에서 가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쉬운 패턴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어, 자꾸자꾸 그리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게 패턴은 이상하게도 계단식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어느 날 갑자기 실력이 월등하게 껑충 뛰어 있더라고요. 오늘도 패턴 그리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하다가 가끔 빼놓고 그리지 않는 부분이 가끔 있어요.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턴 그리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컨텐츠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